주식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꿈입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할지 고민하는 것이 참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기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올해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모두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저희 팀에 소속된 전문가들이 철저한 시장 분석과 종목 연구를 통해 이뤄진 결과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러한 성과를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 합니다. 저희 전문가 팀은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꾸준히 발굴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많은 분들이 저희의 추천 종목으로 성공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많은 인원이 있을 시 과부하가 걸릴 수 있어서 이번에는 선착순 이백 명에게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해주시면 저희 전문가 팀이 엄선한 종목 추천 리스트와 함께 시장 분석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도 효과적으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미 많은 분들이 저희의 추천으로 큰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시장 트렌드에 맞춘 철저한 분석과 미래 성장 가능성을 고려한 종목 추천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지원하겠습니다. 주식 시장에서 성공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으로 투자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지금 바로 잡아보세요. 무료로 제공되는 이번 추천 종목 리스트는 여러분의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선착순 이백 명에게만 제공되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